마지막 하나다. 이태양 쓰러뜨리지 마. 게임할 거니까. 마리오 스타트. 하지 마. 1단계는 엄마 1단계 진짜 어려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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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다 쓰러뜨리면 지는 거야. 근데 이 1단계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해야 돼. 진짜 어렵겠지?
음.
어렵겠지? 하지마 이태양. 이태양 너 이거 해. 이태양 게임 시작하자. 이태양 너 이거 해. 뭐야?
엄마 이제 이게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1단계 아니 2단계.
엄마 이제 이게
1단계 아까 전에 했으니까 1단계부터 시작해요.
이게 햇빛이라고 하자 엄마.
그래.
1단계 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엔 2단계 하겠습니다. 2단계는 이거 다 쓰러뜨리면 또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 쓰러뜨리지 말고 이렇게 치는 것만 할게요. 이제부터 태양이랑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비비비비비비비. 일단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거기 아니야. 삐빔 빔 삐빔 빔 삐비비빔 삐비비비. 여기 당겨주세요. 야, 쿵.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여기는 100점, 200점, 300점, 400점, 500점, 600점, 700점, 800점, 900점, 1000점, 1100점, 1200점, 아니 1300점, 1400점, 1500점, 1600점, 1800점, 1900점.
엄마 그런데 엄마 엄마
음.
나
21. 자, 이제 21을 뺄까요? 아니
그거 말이야 이거
100, 101, 100, 101, 102, 103, 105, 106, 107, 100,
그거 말이야. 어 이거 있었는데 그거 안 사요 이거.
근데 여기 생각보다 쉬워요. 누구나 상관없어. 그러니까 발사기 8점. 10점.